이천이십육 아우디 큐식스와 제네시스 G 구십, 이 두 모델을 한 화면에서 비교한다는 건 어쩌면 럭셔리 세단의 정점과 프리미엄 전동화 에스유브이의 미래를 동시에 들여다보는 느낌일 겁니다. 오늘은 단순히 두 차량을 나열하는 비교가 아니라 실제 오너들의 감성, 브랜드가 추구하는 방향성, 그리고 이천이십육 시장에서 어떤 가치가 더 강력하게 다가올지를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두 모델이 서로 전혀 다른 세그먼트임에도 불구하고 구매자들이 고민하는 지점이 의외로 비슷하다는 점입니다. 바로 정숙성, 존재감, 기술력, 움직임의 품격, 이 네 가지 키워드죠. 먼저 제네시스 G 구십. 사실 한국의 플래그십 세단 문화 안에서 지구십은 단순히 한 대의 차가 아닙니다. 누가 타는지, 어디서 어떻게 등장하는지에 따라 그 사람의 시그니처처럼 작동하는 한국 특유의 브이아이피 세단 감성이 깊게 담긴 모델입니다. 특히 최근 모델들은 디자인 자체가 완전히 브랜드 아이덴티티의 중심이 되면서 도로 위에서의 존재감이 이전보다 훨씬 강해졌죠. G 구십이 주는 첫인상은 분명합니다. 이 차는 움직이지 않아도 무게감이 있다. 프레임을 가득 채우는 커다란 crest 그릴과 두 줄의 헤드램프, 차체의 비율, 그리고 실내의 정숙함과 차분함까지 모든 요소가 하나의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반면 이천이십육 아우디 큐식스는 완전히 다른 접근을 취합니다. 아우디는 전통적으로 기술을 통한 진보를 슬로건으로 내세웠죠. 큐식스는 그 철학이 가장 잘 드러나는 전동화 에스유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교한 디지털 조명, 최신 아우디 디자인 언어, 그리고 전기 플랫폼 기반의 넓은 실내 구성까지 큐식스는 기존 아우디 에스유브이 라인업과도 차별화된 존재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 경 큐식스는 이전 세대 대비 훨씬 진보된 유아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래픽, 그리고 주행 보조 기능까지 실내에 앉는 순간 기술이 나를 감싸는 느낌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이 두 모델을 함께 이야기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시장에서의 실질적인 선택 기준이 점점 단순한 가솔린 대 전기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경험을 원하는가로 넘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구십은 정적인 고급감이 강하고 큐식스는 동적인 기술감과 트렌디함이 강합니다. 이 두 감성이 완전히 다르지만 결국 고급차를 찾는 소비자가 요구하는 핵심 가치는 비슷하게 흐릅니다. 바로 나를 편안하게 만들고, 나를 돋보이게 만들고, 나의 일상에서 무게감을 더해주는 자동차라는 점입니다. 이제 외관 디자인을 조금 더 깊게 살펴보죠. 지구십은 선 하나, 면 하나에도 고급스러운 긴장감을 넣습니다. 한국형 플래그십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안정적이고 수평적인 비율, 넓은 숄더라인, 그리고 단단한 차체 형상은 마치 고급 호텔의 로비처럼 조용한 고급스러움을 전달합니다. 밤에 보면 두 줄의 헤드램프가 멀리서부터 존재감을 드러내는데, 이는 제네시스 디자인의 시그니처이자 지구십이 가진 상징성입니다.
반대로 큐식스는 훨씬 더 역동적입니다. 날렵한 캐릭터 라인, 디지털 조명으로 이루어진 섬세한 라이트 시그니처, 그리고 전기차 플랫폼 덕분에 더 짧아진 overhang과 더 넓은 캐빈 비율이 인상적입니다. 에스유브이 기반이지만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만의 여유와 단단함을 다 갖고 있죠. 특히 큐식스의 전면부는 아우디 특유의 미래적 느낌이 많이 살아있습니다. 전기차 전용 그릴 구조와 얇게 짜여진 헤드램프 패턴은 한층 더 기술적인 인상을 주고, 이는 가솔린 기반의 지구십과 확실한 대비를 이루게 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두 모델의 성격은 더욱 극명해집니다. 지구십의 실내는 고급 주거 공간에 가깝습니다. 스티치 하나까지 따뜻한 감성을 유지한 나파 가죽, 목재 트림의 고급스러운 결, 그리고 억제된 조명 컬러. 지구십은 내가 여기 앉아있는 시간이 고요해야 한다 는 철학이 명확합니다. 특히 이 열 중심의 구성은 그 자체로 브이아이피 세단의 대표성을 보여주죠. 마사지 기능, reclining, 그리고 완벽한 외부 소음 차단까지 이 차는 움직이는 라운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반면 큐식스는 감성보다는 기술이 전면에 등장합니다. 아우디의 최신 디지털 패널 구성, 조수석까지 이어지는 와이드 스크린, 공조 조작부까지 전부 디지털화된 유아이, 그리고 ambient light의 색상과 패턴이 실내 분위기를 지속적으로 변화시키는 구조. 큐식스의 실내에 앉으면 마치 최신 스마트홈 시스템에 둘러싸인 느낌입니다. 에스유브이답게 좌석 포지션도 더 여유롭고 시야도 넓습니다. 전기차 기반이기 때문에 플로어가 낮아 이 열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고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의 실용성도 높습니다. 주행 감성에서는 두 모델의 차이가 더 크게 드러납니다. 지구십은 노면을 지워버리는 듯한 주행을 선사합니다. 서스펜션이 노면의 날카로운 충격을 거의 다 잡아내고 차 안에서는 속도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가솔린 기반의 powertrain 특성상 출발도 굉장히 부드럽고 속도를 높이는 과정에서도 차분함을 잃지 않습니다. 뒷좌석에 탑승하면 마치 한층 더 아래의 바람결까지 걸러지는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반대로 이천이십육 아우디 큐식스는 전기차 특유의 즉각적인 토크, 조용한 가속, 그리고 아우디가 강조하는 정교한 핸들링을 보여줍니다. 특히 전기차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무게 배분이 안정감을 더해주고 주행 중 차체의 흔들림이 최소화됩니다. 기술로 완성된 정숙성과 가속감, 그리고 에스유브이의 여유로운 시트 포지션이 주는 자신감은 지구십과는 전혀 다른 스타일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결국 이 두 모델을 비교하는 가장 큰 기준은 당신이 원하는 럭셔리가 무엇인가입니다. 조용함, 무게감, 존재감, 그리고 브이아이피 중심의 여유를 원한다면 지구십은 최고의 선택입니다. 반대로 기술, 새로운 감성, 전동화의 미래성, 그리고 에스유브이 특유의 활용성을 원한다면 이천이십육 아우디 큐식스는 분명히 경쟁력 있는 선택이죠. 오늘의 결론은 단순한 우열이 아닙니다. 두 모델은 서로 다른 방식으로 프리미엄을 완성하고 있고, 이천이십육 년 럭셔리 시장은 바로 이런 다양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더 풍부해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어떤 차가 더 좋은가가 아니라 어떤 경험이 당신의 라이프스타일과 가장 맞는가입니다. 그리고 이 두 모델은 모두 그 자체로 브랜드의 정점에 있는 만큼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당신의 일상은 한 단계 더 고급스러워질 것입니다. 원하시면 진한 체크 표시 더 강한 감성 버전, 진한 체크 표시 길게 이천 단어 확장, 진한 체크 표시 각 차량별 장단점 정리, 진한 체크 표시 업로드용 에스이오 제목 플러스 설명 플러스 해시태그 도 바로 만들어 드릴게요.